어르신들 안녕하세요. 낫토에 어떤 것을 섞기만 했는데 혈당이 떨어졌다면 믿으시겠어요? 어떤 60대 남성분은 식후 혈당이 200 넘는 날 계속됐는데 의사 선생님이 추천해준 이 먹는 조합 받아들여서 3개월 후엔 150 이하로 안정됐어요. 약은 그대로. 식사 바꾸기만 해도 여기까지 변해요. 낫토는 몸에 좋기만 하잖아요. 냄새나지만. 그렇게 생각한 거기 당신. 좋은 단백질에 더해서 장 환경 좋게 해줘요. 보통은 이 정도 이해죠. 근데요, 혈당에 대해 일석이조 효과 갖는 건 물론이고 어떤 식재료랑 섞으면 인슐린 효과 좋게 해준다는 게 밝혀졌어요. 혈당 최고치가 더 낮아진다는 거라서 이걸 받아들이는 분들 많아지고 있어요. 의학계도 장내 세균에 대해 엄청 주목하고 있고 마이너스 장내 세균이랑 당뇨병, 마이너스 장내 세균이랑 혈당, 마이너스 장내 세균이랑 다이어트, 마이너스 장내 세균이랑 암, 마이너스 장내 세균이랑 치매, 마이너스 장내 세균이랑 미용. 깊은 데까지 얘기하면 여기까지 관련 있다고 해요. 그리고 이번에 소개할 것들은 인슐린 저항성 개선하고 당화혈색소나 공복, 혈당 개선하는 게 여러 연구소 확인됐어요. 물론 낫토 안 맞는 분이나 약이랑 먹는 조합 서주에 필요한 분도 계세요. 거기 포함해서 이후에 의학적 증거랑 받아들이기 쉬운 실천 방법 섞어서 소개할게요. 끝까지 보시면 당신 혈당 조절 확 바뀔 거예요. 그럼 바로 5위부터 발표해요. 5위 달걀. 달걀은 완전 영양식품으로도 알려져 있죠. 비타민C랑 식이섬유 빼고 거의 모든 영양소 들어있고 특히 고단백의 저당질. 당뇨병 환자분한테는 혈당 안 올리는 이상적 식재료예요. 자주 달걀이랑 낫토 섞어 드시는 분 많으실 텐데 이 먹는 법 이치에 맞아요. 달걀 더해서 잘 섞으면 거품 엄청나고 엄청 맛있어져요. 과학적 근거. 달걀에 들어있는 단백질은 소화 흡수 엄청 높고 낫토랑 섞으면 혈당 급상승 억제할 수 있어요. 또 노른자에 들어있는 콜린이란 성분은 인슐린 작용 도와주는 게 연구서도 보고돼서 낫토랑 궁합 최고예요. 그래서 많은 의사 선생님들이 환자분한테 달걀 권하는 경우 많다고 해요. 주의사항. 근데 이런 사례도 있어서 주의도 필요해요. 어떤 분이 병원 옮기셨는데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달걀은 콜레스테롤 높아서 먹지 마시라고 전 병원서 들었어요 라고요. 달걀은 한 개에 콜레스테롤 약 250mg로 좀 높아요. 당뇨병 분 중 고콜레스테롤 혈증 진단받으신 분은 하루 콜레스테롤 섭취량이 20만 300mg라고 하니까 달걀 한 개로 이미 아웃이에요. 또 당뇨병 진행돼서 신장 수치 지적받으신 분도 주의 필요해요. 신장 부담 줄이려고 단백질 섭취량 제한된 경우 있어요. 병 진행 정도나 체중 따라 다르니까 주치의한테 못 들으셨다는 분 계시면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외 분이시면 과식 안 하시면 특별히 문제 없는데 혹시 몰라서 달걀은 하루 2개 한도로 해두세요. 4위 김치. 처음 들으면 냄새랑 냄새로 강렬 하고 생각하시죠.
그런 강렬한 냄새와 달리 낫토랑 김치는 엄청 좋은 효과 가져다줘요. 과학적 근거. 한국서 진행한 연구 따르면 10일간 발효시킨 김치 먹으면 마이너스 인슐린 저항성 개선, 마이너스 인슐린 감수성 높아짐, 마이너스 인슐린 분비 능력 높아짐, 이런 결과 나왔어요. 김치 단독만으로도 좋은 효과 한눈에 보이는데 물론 낫토 효과도 굉장해요. 낫토엔 낫토 특유 끈적임 있죠. 이 끈적임 주성분인 폴리글루탐산이 당 흡수 부드럽게 하는 효과 가져요. 게다가 마이너스 인슐린 저항성 개선, 마이너스 공복 혈당 개선, 이런 연구 결과도 밝혀졌어요. 정말 궁합 최고라고 할 수 있죠. 우리 원장님도 낫토는 썩었다고 했던 쪽 사람이에요. 근데 김치 섞었더니 맛있네 하고 갑자기 손바닥 뒤집기. 그만큼 맛으로도 궁합 좋은가 봐요. 실제 사례. 어떤 분 얘기 들어보니 이런 재밌는 경우 있었대요. 50대 남성 당화혈색소 7.4%. 그분도 낫토 싫은데라고 말씀하셨는데 수치 떨어진다면 하고 해보겠다고 결심하셨대요. 진료 끝나고 낫토 사려고 들른 마트서 김치 발견하고 매운 것도 같이 먹으면 당도 잘 타지 않을까 라는 정말 참신한 발상으로 낫토 김치 생활 시작하셨대요. 결과는 대성공. 매일 아침 주먹밥 한 개랑 세트로 먹는 생활 3개월 계속했더니 당화혈색소 7.4%에서 5.9%로 본인도 무리 없이 계속할 수 있고 당화혈색소도 떨어져서 엄청 긍정적으로 바뀌셨어요. 주의사항 김치 고르는 법. 여기서 주의사항은 김치 고르는 법. 발효 안 된 김치 있는 거 아세요? 발효 안 된 김치는 김치맛 조미료로 채소 버무린 것뿐 유산균 안 들어있는 것도 있어요. 말하자면 가짜 김치예요. 이 발효 안 된 김치론 충분한 효과 못 얻어요. 김치는 원래 발효되는 과정서 유산균 같은 좋은 균 늘어서 그 작용으로 마이너스 장 환경 개선, 마이너스 혈당 상승 억제, 마이너스 면역력 올리기 같은 효과 얻어요. 그래서 발효 안 된 김치론 효과 반감돼요. 보기엔 같은 김치라도 속 발효 파워는 발효했는지 안 했는지로 크게 달라요. 구별법. 그럼 어떻게 구별하냐면 김치 마크 붙은 거 고르세요. 이 마크 붙은 김치는 한국산 재료 쓰고 한국 전통 만드는 법으로 숙성 발효시켰어요. 발효 안 된 김치보다 값 좀 비싸지만 쓰는 양 조금이니까 길게 보고 건강면이랑 장 환경 생각하면 오히려 가성비 좋다고 봐요. 3위 멸치나 잔멸치. 멸치는 작지만 실력파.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D 같이 몸에 필요한 미네랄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과학적 근거. 특히 칼슘은 인슐린 분비 스위치 켜는 역할 갖고 있고 마그네슘은 그 역할 도와줘요. 게다가 멸치엔 EPA나 DHA 풍부하게 들어있고 이것들은 인슐린 저항성 개선해주니까 결과적으로 당화혈색소나 공복 혈당 낮추는 효과 기대할 수 있어요. 생선이랑 나토 맞아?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멸치나 잔멸치 감칠맛 더해져서 엄청 맛있대요. 실제로 이렇게 드신 분들 얘기 들어보면 멸치 짠맛이랑 나토 깊은 맛 합쳐져서 나토 더 먹기 쉽다고 하시더라고요. 2위 식초 사과식초. 나토에 식초게다가 사과식초라고 생각하신 분 좀처럼 상상 안 될 수 있지만 식초 무침 먹는 것처럼 맛있어요. 그리고 이건 역시 굉장한 효과 숨어 있어요. 과학적 근거. 나토 단백질이나 식이섬유가 당 흡수 부드럽게 하고 식초 주성분인 초산이 식후 고혈당 억제해줘요. 그리고 이후 소개할 1위 음식이랑 무치면 한 그릇 요리로 먹을 수 있고 게다가 당화혈색소 낮출 수 있어요. 퀴즈. 갑자기인데 여기서 퀴즈 낼게요. 식후 고혈당은 다음 중 어느 쪽일까요? 1. 식후 혈당 최고치. 2. 식후 2시간 수치. 5초 생각해보세요. 답은 2번 식후 2시간 수치예요. 식사하면 누구든 한 번은 혈당 올라요. 보통이면 대략 2시간쯤 내려가는데 거기가 정상 범위까지 돌아오면 의학적으로 건강한 상태라고 해요. 당뇨병 환자분이시면 식후 2시간 수치로 합병증 예방 위해 200 미만 목표예요. 완벽하게 합병증 위험 없애고 싶으신 분은 140 미만 목표하면 좋아요. 1번 식후 혈당 최고치. 실제 진료에서 신경 쓰시는 분 많은 것 같은데 이건 의학적으로 증거도 근거도 없어요. 더 중요한 건 직후 바로 높이 아니라 식후 2시간 혈당이 어떻게 돼 있는지예요. 실제 사례. 여기서 처음 얘기 떠올려 보세요. 60대 남성분 식후 혈당 200 넘었는데 의사 선생님이 추천해준 방법으로 3개월에 150 이하로 안정됐어요. 이분이 받아들인 게 나토랑 식초였어요. 약은 지금까지랑 똑같고 식사만으로 여기까지 안정됐어요. 밥양 200지에서 150지로 줄이고 줄인 만큼 나토랑 식초로 채워요. 매일 아침 식사 이렇게 개선해서 식후 혈당도 안정돼 있어요. 당뇨병은 올바르게 마주하면 건강 수준까지 갖다 놓을 수 있어요. 근데 그 마주하는 법 모르시는 분 엄청 많아요. 나토 알려지지 않은 건강 효과. 1위 가기 전에 꼭 전하고 싶은 나토 알려지지 않은 건강 효과 얘기할게요. 나토가 건강식품이란 건 많은 분이 아는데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효과냐는 건 의외로 모르세요. 나토 건강 효과. 마이너스 다이어트, 마이너스 장 환경 개선, 마이너스 피부 미용 효과, 마이너스 피로 회복, 마이너스 면역력 올리기, 마이너스 갱년기 장애, 마이너스 골다공증, 마이너스 치매, 마이너스 생활습관병 예방, 마이너스 고혈압, 마이너스 혈전 예방. 사실 나토만으로도 이렇게 많은 건강 효과 인정받고 있어요. 다이어트장 환경 개선 피부 미용 효과. 나토에 들어있는 식이섬유랑 나토균은 장 속서 좋은 균 늘려서 여분 지방이나 당 흡수 부드럽게 해줘요. 이게 다이어트 강한 친구돼요. 장이랑 피부 연결돼 있어서 장 정돈되면 자연스럽게 피부 상태도 바뀌어요. 아침 거울 보고 뭔가 오늘 피부 상태 좋은데 느끼는 그 순간 사실 장 건강 관련돼 있어요.
피로 회복 면역력 올리기. 낫토엔 비타민 B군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건 에너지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몸 만들어주는 영양소고 피곤 덜 느끼고 낮 활동도 올라가요. 게다가 낫토균은 면역 세포 작용 도와줘서 감기나 감염증에도 안 지는 몸 만들기 공헌해요. 갱년기 장애골 다공증 치매. 낫토에 들어있는 대두 이소플라본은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랑 비슷한 작용 갖고 있어서 여성 괴롭히는 갱년기 불편함 줄이는 효과 기대할 수 있어요. 또 뼈 건강 지켜주는 비타민 K 풍부하거나 게다가 뇌 혈류 개선이나 항산화 작용도 기대돼서 인지 기능 유지에도 도움된대요. 생활습관병 예방, 고혈압 혈전 예방. 낫토라면 나토키나아제. 이 효소는 혈전 녹이는 작용 있어서 혈액 맑게 유지해요. 이걸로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심근경색이나 뇌경색 같은 생명 관련된 병 위험 낮춰줘요. 장, 혈관, 신장, 뼈, 피부 게다가 뇌. 온몸 건강 지켜주는 멀티플레이어죠. 게다가 마트나 편의점에서도 사고 가격도 착해요. 이만큼 가성비 높은 건강식품 좀처럼 없다고 봐요. 매일 낫토 먹고 건강해지면 좋겠죠. 그럼 1위 소개해요. 1위 수용성 식이섬유 미역귀 오크라토. 당당한 1위는 수용성 식이섬유예요. 특히 미역귀 오크라토 추천해요. 과학적 근거. 수용성 식이섬유는 장속서 젤로 바뀌어요. 이게 당 흡수 천천히 해주니까 혈당 급상승 막아줘요. 급상승 완만해지면 그만큼 췌장 부담도 줄어요. 눈치채신 분도 계실 텐데 낫토 끈적임. 이것도 당 급함 막아준다고 얘기했죠. 낫토 끈적임이랑 수용성 식이섬유 젤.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효과 있다 느끼실 거예요. 근데 그것뿐 아니에요. 이 수용성 식이섬유는 좋은 균 아주 좋아하는 거예요. 장 속서 좋은 균 먹이 돼서 단쇄지방산이란 온몸 건강하게 하는 물질 만들어내요. 단쇄지방산은 인슐린 감수성 높여주는 작용이 있어서 식이섬유는 혈당 조절에서 이중으로 도와줘요. 실제로 2018년 일본서 진행한 연구 따르면 수용성 식이섬유 많이 먹는 사람은 당화혈색소 낮고 당뇨병 위험 약 20% 낮아졌대요. 주의사항. 다만 주의사항 하나. 낫토는 의외로 칼로리 높아요. 1팩당 87kcal 양념 같은 거 빼도 무려 80kcal 돼요. 건강식품이라고 칼로리 신경 안 쓰고 드시는 분 의외로 많으실 것 같아요. 거기 더해서 3대 영양소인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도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당뇨병 분한테 PFC 균형은 엄청 중요한 항목이에요. PFC 균형 생각해서 하루 1팩 기준 삼아요. 참고로 3대 영양소엔 포함 안 됐지만 이번에 소개한 식이섬유도 엄청 중요한 영양소예요. 의식 안 하면 부족하기 쉬운 식이섬유. 근데 낫토랑 식이섬유 조합이면 간단하게 식이섬유 먹을 수 있어요. 정리. 이번에 소개한 식재료는 어떤 것도 낫토에 섞기만 하면 돼요.
본인이 직접 조합해 보셔도 재밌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마이너스 나토 식초 오크라, 마이너스 나토 김치 멸치 같이 날마다 바꿔서 조합해 보시면 더 즐겁게 개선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순위 정리. 5위 달걀, 4위 김치, 3위 멸치 또는 잔멸치, 2위 식초 사과식초, 1위 수용성 식이섬유 미역 귀오크라토. 이 영상 보시는 당신은 나토 잘게 부순 거 좋아하세요? 알갱이 좋아하세요? 괜찮으시면 댓글란서 알려주세요. 여기까지 들으셨는데 나토 제대로 먹는데 혈당 당화 혈색소 안 떨어진다는 분 위에 혈당 모르는 사이 확 올려버리는 NG PDF 공식 라인서 드려요. 여기 QR코드 읽어주시거나 영상 설명란 링크서 무료 공식 라인 등록하시고 NG라고 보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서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건강하고 즐거운 매일 보내시길 바라요. 감사합니다.